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만능 엔터테이너 유교보이 이찬원 씨입니다. 어, 사랑을 주고받는 법을 아는 남다른 가족애를 가진 우리 찬원 씨. 그래서 찬원 씨의 가족 이야기는 전할 때마다 전하는 제가 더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찬원 씨의 가족 이야기는 이미 다섯 편에 걸쳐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도 워낙 가족애가 좋은 찬원 씨다 보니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앞에서 미처 소개하지 못했던 찬원 씨의 가족 이야기, 오늘은 주로 아버지를 중심으로 회상해 볼까 합니다. 찬원 씨는 이찬원 랜덤 문답을 해보았습니다 라는 영상에서 찬원 씨는 세 가지 장점으로 트로트를 나름대로 잘한다, 착하다, 부모님한테 잘한다를 꼽으며 보물 일 호로 어떤 일이 있어도 나의 편이 되어준 가족들을 꼽았습니다. 물론 가족을 빼면 당연히 찬스를 꼽았는데요. 지금 찬원 씨가 무대에 설 수 있게끔 꿈을 실현시켜 주신 분들이라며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버팀목이 되어주는 찬스분들에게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찬원 씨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상으로 가족과 지인에게 고마움을 전하던 날이었지요. 대구에 계신 어머니, 아버지 못 뵌 지가 벌써 칠 개월이 넘은 것 같다며 그간 방송에서 어머니께만 감사 인사를 드린 것 같아 그날은 아버지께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요. 거의 이십오 년 동안 아버지를 지켜보면서 아버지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한 번도 우시는 모습을 못 본 것 같은데 서울에 와서 제가 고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전화를 드리면 자꾸 우신다며 아버지가 약해지신 것 같고 연세가 드셔서 그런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며 눈물 짓던 우리 찬원 씨. 키워주셔서 감사드린다며 빨리 대구에 내려가 뵙고 싶다던 착한 아들이었는데요. 마지막에도 사랑한다는 인사를 잊지 않던 찬원 씨가 기억이 납니다. 우리 찬원 씨 전국 노래자랑과 인연은 남다르지요. 전국 노래자랑을 네 번이나 출연한, 미스터 트롯에 나가지 않았다면 다섯 번을 출연했을 우리 찬원 씨. 찬원 씨의 송혜생과의 인연편은 제가 따로 이미 소개한 적이 있었으니까 시간 되시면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찬원 씨는 고등학교 때 대구편에서 진또배기를 불러 인기상을 탔었지요. 이때부터 진또배기와의 인연이 시작됐던 것입니다. 찬원 씨는 전국 노래자랑 사 회 출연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로 진또배기를 불렀던 고등학교 때를 기억한다고 했었는데요. 이 무대 이후로 진또배기를 부를 기회가 없다가 미스터 트롯에 나올 때 아버지가 전국 노래자랑에서 불렀던 노래 다시 해보라고 해서 진또배기를 부르게 됐고 이 노래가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회상했던 기억이 납니다.
언제나 찬원 씨의 노래 인생에는 아버지가 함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박준형, 박영진 씨가 진행하는 두시만세에 출연한 우리 찬원 씨는 아버님도 노래 잘하신다고 하니 박진영 씨가 얘기하죠. 듀엣 한 곡 내는 게 어떻겠냐고 물었습니다. 찬원 씨 그럴까요? 라고 했었는데요. 송혜샘이 부르셨던 아버지와 딸 같은 컨셉의 곡은 어떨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한 끗 차이에서 찬원 씨는 부모님 사랑을 누구보다 많이 받고 자랐다며 아버지는 육십 년을 넘게 경상도에 사셨는데 경상도의 무뚝뚝한 가부장적인 아버지의 모습이 아니라 어머니보다 아버지가 애교가 더 많으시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문자를 보내시면 우리 찬원이 오늘 무슨 녹화하고 있겠네, 우리 찬원이 많이 사랑하고 오늘도 파이팅 이라고 하시고 하트를 색깔별로 오십 개를 보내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찬원 씨는 옛날에는 부모님을 생각하며 측은하고 안쓰러운 마음이 있었다며 평생 일밖에 모르고 평생 자식밖에 모르고 살아오셨기 때문에 측은하고 안쓰러워 부모님 얘기만 나와도 눈물이 나곤 했었다고 했지요. 그런데 요즘은 편하게 사셔서 눈물이 안 난다고 했는데요. 그건 찬원 씨 같은 효자가 있어서겠지요. 그런데 그런 자상한 아버지가 찬원 씨가 가수가 되겠다고 할 때만 딱 그것만은 반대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항상 너만큼 노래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널렸다 라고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찬원 씨가 데뷔하자마자 일 호 팬이 되어 주셨다고 했지요. 같이 엠씨를 보던 딸을 키우는 홍진경 씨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인정 안 한 게 아니라 자식의 장래가 걸려있는 문제라 진중할 수밖에 없는 문제고 뭐든지 알아서 해, 너 잘 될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어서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자식에게는 보수적이 되는 거라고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자식을 키워보니 홍진경 씨의 말이 이해가 되기도 하고요. 힘든 길인지 알면서 가기를 바라는 부모는 없지요. 재능이 없어서 못하게 한 게 아니라 찬원 씨 아버님도 젊은 시절 경험이 있으시니 얼마나 힘든 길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편스토랑에서 찬원 씨 생활 기록부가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요. 일단 놀란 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은 상을 탔을까요? 전 제 개인적인 기억에 개근상 말고는 별로 탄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 부모님들은 참 비슷비슷하신 것 같습니다. 찬원 씨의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진로 지도사항에 찬원 씨 부모님들도 교수를 희망하셨었는데요. 그러나 우리 찬원 씨는 가수, 오로지 가수였었습니다.
참 어린 시절부터 하고 싶은 게 분명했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진로지도 사항에는 부모님은 역시 일관성 있으시죠? 교수. 부모님은 교육자가 되기를 바라신 것 같은데요. 우리 찬원 씨는 교수님이 되어도 정말 잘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찬원 씨도 일관성이 있지요. 가수, 연예인, 방송인. 어릴 때부터 꿈이 분명하고 일관성 있는 사람도 안 많지만 그 꿈을 실현한 사람은 더욱 흔하지 않은데요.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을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찬원 씨는 편스토랑을 통해 이십 년 만에 첫 가족여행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부모님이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다녀오셨고 그 이후 삼십 년 동안 함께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으셨다며 부모님을 위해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다고 했습니다. 제주 가족여행은 숙소부터 맛집 선정, 운전까지 모든 것을 찬원 씨가 직접 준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찬원 씨는 돈 벌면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게 가족 여행이었다며 뿌듯해하기도 했었지요. 부모님은 신혼여행 이후 다시 자식들과 함께 온 제주여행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리고 톡파원 이십오 시를 통해 찬원 씨는 가족들과 처음으로 떠난 오사카 여행 인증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찬원 씨는 삼보 일 이찬원이었다며 한국인이 너무 많으셨고 제가 이찬원이냐 아니냐를 놓고 싸우시는 분들도 있었다고 하지요. 팬들이 많이 알아보셔서 아버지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셨다고 하는데요. 해외까지 와서 아들을 다 알아보니 부모님은 정말 기뻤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 초였죠. 편스토랑에서 너무 바쁜 찬원 씨를 위해 외할머니의 정성이 가득 담긴 식재료들을 택배로 보내주셨는데요. 외할머니가 서울에서 혼자 살고 있는 찬원 씨를 위해 보낸 택배 세 상자. 사랑 가득한 음식들. 찬원 씨는 우리 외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가 편스토랑이라고 했는데요. 이유는 찬원 씨의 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라고 하지요. 그날은 아버지의 손편지도 함께 도착을 했습니다. 언제 봐도 아버님도 글도 참 잘 쓰시는데요. 그래서 우리 찬원 씨도 그런 거겠지요. 부전자전입니다. 찬원 씨 아버지의 편지 속에는 늘 가족을 생각하는 착한 아들에 대한 사랑과 아버지로서의 고마움이 가득했습니다. 특히 찬원 씨 아버지는 최근 찬원 씨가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모시고 해외여행까지 다녀온 것에 대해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었죠. 정신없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짬을 내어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모시고 다녀왔던 것입니다. 찬원 씨는 여행 가서 벽 너머로 외할머니와 어머니가 웃으며 이야기하는 소리가 정말 좋았다며 자주 여행 보내드리고 싶다라고 해 감동을 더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인데요. 오래전 추억을 되새겨볼까 합니다. 뽕숭아학당에서 찬원 씨는 아기 때 돌잔치를 했던 추억의 아파트를 찾아가 아버지에게 영상통화를 통해 오늘이 젊은 날을 직접 불러주었었는데요. 아버님은 정말 옛 생각에 젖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물며 큰형님들, 장민호 씨, 영탁 씨의 코러스까지. 사실 저도 너무 잘 들었던 곡입니다. 오늘이 젊은 날은 노래 가사 때문에도 곡명을 나이아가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드라마 별이 되어 빛나리의 오에스티로 원래는 나이아가라가 맞았었습니다. 그러나 앨범에 곡을 집어넣을 때 오늘이 젊은 날로 곡명을 바꿔 수록했던 것이지요. 그 이유는 하춘화 씨의 나이아가라라는 곡이 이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곡은 생각해보시면 오승곤 씨의 내 나이가 어때서와 같은 감정을 느끼게 하는 노래인데요. 오늘은 내가 살아온 날 중에 가장 늙은 날이지만 내가 살아갈 날 중에 가장 젊은 날입니다. 언제나 행복하고 즐겁게 사시길 바랍니다.